스스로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감정도 당신을 휘두를 수 없습니다. 자유 혹은 초연함은 세도나 메서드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. 무엇이든 갖기로, 되기로, 하기로 선택할 자유, 혹은 그 어떤 것도 갖지 않기로, 되지 않기로, 하지 않기로 선택할 자유까지 말입니다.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로부터 더 이상 방해받지 않을 때의 자연스러운 존재 상태입니다. 당신의 자유는 이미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당신의 감정 표면 아래에 말입니다. 흘려보내기를 마스터한다면 마침내 당신의 자신 안에 있던 자유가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. 그러면 당신은 그 어떤 것에도 그 어떤 사람에게도 동요하지 않게 됩니다. 일어나는 모든 것을 인식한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결과에도 상관없이 그것을 즐기고 집착하지 않고 방해받지 않을 것입니다. 휴식과 평화의 상태로 남을 것입니다. 지금 당신은 궁금할 것입니다. 난 내 모든 감정을 흘려보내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. 그것들이 내 삶에 그럴듯한 느낌을 주어. 나에게 생동감을 주어. 여러분에게 장담합니다. 그 반대가 정확히 진실입니다. 흘려보내지 않는 것은 정서적인 죽음을 낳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는 너무나 억눌린 상태에 있느라 스스로 충분히 감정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런 무감각은 이른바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불리는 것을 차단하는 것보다 더 많이 삶의 자연스러운 영양소와 풍요를 차단합니다. 일단 감정을 흘려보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흘려보내기를 시작한다면 여러분은 아주 긍정적인 방식으로 모든 것을 더 깊이 있게 느낄 것입니다.
스스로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감정도 당신을 휘두를 수 없습니다. 그것을 깨달음으로써 당신은 안전하게 휴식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.